래리 서튼 감독의 부임 후 첫 승, 조금은 홀가분한 마음으로 오늘 KT 위즈를 맞게 된 롯데 자이언츠입니다. 우선 선수들이 너무 자랑스럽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노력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. 가장 먼저 선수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. KBO 리그 선수 경력 그리고 2군 감독 경력이 있기 때문에 이 강점이 있다는 말도 좀 덧붙여졌고요. 이어서 선수들이 아닌 이 심판들에게도 질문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었는데요. 이 부분은 사실 2군에서부터 계속된 부분으로 사람이다 보니 룰이나 이 판정에 대해서 의문이 생길 수 있고 경기를 더 잘 풀어가고자 하기에 더욱더 질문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. 어린 선수들의 기용도 눈에 띄는 모습인데요. 오늘로 이 3일 1군 투어권이 끝나는 나승엽 선수 활약을 하면서 감독님의 눈에 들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도 선발 1루수로 출전을 합니다. 오늘 등록된 이주찬 선수도 바로 선발 출전하는 모습이 있으니까요. 이 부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전한 말은 바로 오늘 경기가 가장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첫 승 후 2승 그리고 위닝 시리즈를 이끌고 갈 수 있을지가 중요하다 말한 래리 서튼 감독. 또 하나 제가 이유를 덧붙여 보자면요. 오늘이 바로 서튼 감독의 생일입니다. 과연 노력의 결과로 이 승리를 선물 받을 수 있을지 여러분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